세계 최고의 해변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0위는 브라질의 코파카바나 비치로 흥미로운 축제와 아름다운 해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9위는 캘리포니아의 산타모니카 비치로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해변이며 특히 일몰이 아름답습니다. 8위는 스리랑카의 미라사리 비치로 고요하고 아름다운 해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7위는 태국의 팡가나 비치로 탁 트인 바다와 백사장이 매력적입니다. 6위는 그리스의 산토리니 비치로 화려한 일출과 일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5위는 호주의 화이트 헤이븐 비치로 탁 트인 푸른 바다와 흰 모래사장이 인상적입니다. 4위는 바하마의 피그 비치로 약사성과 핑크색 모래사장이 특징입니다. 3위는 모리셔스의 레 모르니 비치로 청명한 바다와 비버형 물고기들이 아름다운 해변입니다. 2위는 몰디브의 바스하룬 비치로 투명한 바다와 빈티지 리조트가 매력적입니다. 1위는 하와이의 할라라 비치로 푸른 바다와 황금 모래사장이 가장 아름다운 해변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.